안녕하세요. 드림하우징 이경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산 파주에서 가장 유명한 현장인 삼성캐슬 현장에 나왔어요. 저번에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요. 요번에 이렇게 디피를 새롭게 꾸며갖고 이쁜 모습을 다시 한번 촬영을 했습니다. 현재 특가로 나온 세대예요. 가격대가 너무 좋은 쓰리룸이고요. 입주금도 지금 최소로 맞춰놨기 때문에 운정 쪽 알아보시면 오늘의 현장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의 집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신발장은 기역자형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하고 중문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실내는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작은 방 두 개가 있고요. 이렇게 벽면은 타일을 설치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맨 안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의 방향은 남향이고요. 앞에도 시야가 크게 막히는 게 없어요. 이제 입구 쪽에 있는 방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안방입니다. 창이 통창으로 굉장히 개방감 좋게 나와 있고요. 모든 방에 천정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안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화장대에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안방 욕실 사이즈도 이 안쪽 깊숙이까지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사이즈도 좋고요. 지금 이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현장은 옵션도 좋기 때문에 거의 몸만 오셔서 생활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에 에어컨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있어요. 그래서 모든 방을 쓸모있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일체형 비데 들어가고요. 욕조까지 있어서 반신욕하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에도 창은 굉장히 크게 나 있고요. 또 이쪽 편으로 붙박이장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쪽 입구 쪽으로 다 한쪽 벽면이 수납 공간이에요. 첫 번째에는 청소용품 놓을 수 있게끔 전기 콘센트도 들어가 있고요. 현재 운정 신도시 쪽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현장이고 쓰리룸 딱 두 세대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현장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드리고요. 거실 주방도 대면형으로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방 입구 쪽으로는 멋지게 아치형으로 인테리어를 해놓았고요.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동선 좋아요. 식탁 자리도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현재 옵션이 아직은 들어와 있진 않지만 이쪽으로 냉장고 세트 빌트인 될 예정입니다. 도시가스 배관도 잘 빼놨고요. 수납 공간도 하부장, 상부장 잘 들어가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천정에는 에어컨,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도 시야가 크게 막히는 건 없어요. 소파 자리도 넉넉하게 나왔고요. 거실의 폭이 약 오 미터 정도입니다. 티비 자리도 대형 티비를 놓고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벽걸이를 하실 수 있게끔 홈도 만들어 두었어요. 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현재 지금 특가가 가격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사 계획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